제18장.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기도에 관한 교훈을 주시기 위해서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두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2절에 보시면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이 재판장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는 이 재판장이 유대인이 아니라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로마에서 파견된 그런 이방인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6절에서 이 재판장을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합니다. 불의한 재판장. 재판관이 의로워야 되는데 불의하답니다. 정의롭게 법을 집행해야 할 재판장이 불의하다라는 것은 그 시대가, 재판장이 재판을 하는 이 도시가 갈 때까지 간 상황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상이 막 악에 넘쳐도 사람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그 악을 악이라고 판단해 줄 의로운 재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희망이 있는 것이죠. 근데 재판장이 불의하다라는 것은 정말 막장인 시대입니다. 답이 없는 시대죠. 우리가 흔히 어이구 말세다 말세야 라고 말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런 험악한 시대에, 막장 시대에 재판장이라는 높은 신분을 가진 한 사람이 등장하고 또 이에 대비되는 아주 천한 신분을 가진 그 당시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남편도 없고 아들도 없는, 자녀도 없는 과부라고 합니다. 이 당시에 과부와 고아는 경제적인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주 최하층민이고 밑바닥 인생, 비참한 인생, 또 살다 보면 그런 힘없는 자들이 항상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잖아요. 그렇게 힘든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여인은, 이 과부는 원한을 가진 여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부로 살다 보니까 얼마나 억울한 일이 많겠습니까? 억울한 원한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정의롭지 못하고 공의롭지 못한 그런 억울한 일을 많이 당했다라는 겁니다. 3절에 보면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이 과부가 억울한 원한이 있는데 그 불의한 재판장에게 찾아가서 내 원한을 풀어달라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아무리 간청을 해도 이 재판장이 들어주질 않습니다. 왜요? 이 재판장은 정의롭지 못한 불의한 재판관이기 때문에 듣지 않아요. 여러분, 정의를 실행하고 공의롭게 법을 집행해야 될 이 재판장은 과부의 말을, 간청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과부가 뭐 엉뚱한 것, 뭐 되도 않는 일을 해달라고 땡깡을 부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억울한 일을 당해서 내 원한을 풀어달라고 정당한 권리를 요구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것이 묵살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과부는 끈질기게 끈질기게 이 재판관을 찾아갑니다. 그러다가 이 불의한 재판관이 이 과부가 계속 찾아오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5절에 보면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과부의 원한을 이제 풀어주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어요. 여기서 번거롭게 한다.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한대요. 재판관 계속 찾아오니까 얼마나 번거롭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 번거롭다라는 이 말은 귀찮다 그 뜻이 아닙니다.
이게 원어적으로 되게 재밌는 표현인데, 과부가 재판관을 번거롭게 한다, 이 번거롭게 한다라는 이 말이 어떤 단어인가 하면, 요 눈 밑에 있잖아요. 눈 밑에. 요 눈 밑을 자꾸 때린다는 겁니다. 툭툭 친다라는 거예요. 누가? 과부가. 과부가 재판관의 눈 밑을 자꾸 툭툭툭 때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눈 밑에 시퍼렇게 멍이 들겠죠. 재판장이 눈 밑에 시퍼렇게 멍이 들면 사람들이 저 재판장이 눈덩이가 밤탱이가 됐네? 알아볼 거 아니에요. 그죠? 이게 무슨 표현인가 하면, 과부가 계속 재판관을 찾아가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오, 풀어주시오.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수십 번, 수백 번 계속 이어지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하면, 도대체 재판관은 저렇게까지 간청하는 저 과부의 재판을, 저 간청을 왜 들어주지 않나? 저 재판관 문제가 있네. 재판관이 자신이 의롭지 못한 것을 드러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눈밑이 시퍼렇게 멍들면 모든 사람들이 보고 알게 되듯이 이 재판관이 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누가? 이 과부가. 어떻게 해요? 끈질기게 간청함으로써 이 불의한 재판관이 세상 사람들에게 저 재판관 불의하네, 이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재판장이 자기의 의롭지 못함이 세상 사람들에게 발각될까 봐서라도 내가 저 여인의 과부의 저 소원을 내가 들어줘야지, 그렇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예요. 비록 이 재판관이 불의한 사람이지만 끝까지 간청하니까 자신의 불의가 드러날까 봐서라도 그 과부의 간청을 들어주더라. 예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고 난 이후에 오늘 본문 7절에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불의한 재판장과 올바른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을 지금 비교를 딱 하면서, 봐라, 이렇게 불의한 재판관도 자기가 의롭지 못함이 드러날까봐 이 과부의 간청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의로우신 분이고 공의를 행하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신데 그 하나님이 우리의 간청, 의로운 간청을 들어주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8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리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속히 원한을 풀어주신다라는 이 속히라는 말은 빨리 원한을 풀어준다 그 뜻이 아닙니다. 여기서 속히라는 이 단어는 확실하게 원한을 풀어준다 그 뜻이에요. 즉 우리 신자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과부처럼 원한을 풀어달라고, 즉 정의와 공의를 실행해달라는 그 우리의 정당한 요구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간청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 확실하게 들어주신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과는 달리 공의로운 재판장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원한을 풀어달라, 즉 공의와 정의를 집행해달라는 이 과부의 요구에 확실하게 응답해 주시는 그런 재판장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8절 후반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고 하십니다. 인자가 올 때에, 즉 말세의 때에 믿음을 보기 힘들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성도들이 끝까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 반드시 들어주신다, 이게 메인 핵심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8절에 이렇게 끝나질 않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강조하시는 건 뭔가 하면, 야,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해. 끝까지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소원 반드시 들어주실 거야. 우리는 보통 그렇게 이 본문을 받아들이잖아요. 그것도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 비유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인가 하면 믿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말세의 믿음을 보겠느냐? 어떤 말세에 보기 힘든 믿음이 무엇인가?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18장 1절에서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어요. 18장 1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첫 번째, 항상 기도하고, 두 번째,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오늘 비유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말세에 보기 힘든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항상 기도하는 믿음을 보기 힘든 시대가 말세라는 겁니다.
항상 기도한다라는 게 뭡니까? 영적으로 깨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시대를 분별하고 선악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자는 사람은 시대와 선악을 분별 못하여서 그저 따라갑니다. 시대를 따라가고 대세를 쫓고 돈을 따르고 세상의 타락한 문화를 그저 따라갑니다. 항상 기도해야, 즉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시험에 들지 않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은 사력을 다해 기도했지만 제자들은 잠들어 있었습니다. 깨어 있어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몇 번이나 깨웠지만 제자들은 깨어 있지 못하고 자고 있었어요. 결국 그 제자들은 깨어 있지 못하고 기도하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환난과 시험이 닥쳤을 때에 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버리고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전부 다 시험에 빠지고 만 것이죠. 말세에 보기 힘든 믿음 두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낙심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보기가 힘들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살아있을 때에 예수님이 재림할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너희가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 말씀을 했는데 그 말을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하면, 아, 예수님 그러면 내가 살아있을 때 다시 오시겠네, 재림하시겠네, 그렇게 오해를 했어요. 근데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초대교회를 핍박했죠. 로마 제국은 기독교를 박해했습니다. 힘들어 죽겠는데 예수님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곧 오신다 하신 예수님이 빨리 재림하시지 않는 겁니다. 그때 많은 초대교회 이 신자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다가 낙심을 했어요. 낙심. 야, 예수님 기다려도 안 오네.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이 헛건가? 그 낙심을 해버렸어요. 예수님은 그걸 예상하시고서 제자들에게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지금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과부가 사는 세상은 재판관마저 불의하고, 그래서 이 과부의 원한을 이렇게 쉽게 풀어주지 않는 그런 악한 시대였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이 과부는 정의와 공의를 실행해 달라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재판관에게 간청했습니다. 매달렸습니다. 그렇듯이 저와 여러분도 재판관마저 불의한 시대, 즉 이 말세의 때를 살아갑니다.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합니까? 항상 기도하는 믿음, 영적으로 깨어있는 믿음. 두 번째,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지닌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을 그저 끈질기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언젠간 들어주신다, 이렇게 아주 표면적이고 단순한 교훈만 얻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끈질긴 기도에 대한 의미도 이 비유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껍데기예요. 핵심은 무엇입니까? 불의한 시대에, 재판관마저 불의한 이 말세의 시대에 우리 성도들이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이것이 핵심입니다. 신자들이 말세의 때에 가져야 하는 믿음 무엇입니까? 항상 기도하는 믿음, 영적으로 깨어있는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이 비록 악하여서 정의와 공의가 제대로 실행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말세엔 기도하던가 낙심하던가 둘 중에 하나다. 예, 말세에는 기도하던가 낙심하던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겠습니까? 낙심하시겠습니까? 예, 말세엔 기도하지 않으면 낙심하게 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갑니다. 왜요? 재판관마저 불의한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공의를 실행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정의를 집행하시기를 원하시는 올바른 재판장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여서 항상 기도하는 믿음과 세상이 악하더라도 그 악한 세상을 보며 낙심하지 않는 믿음을 우리는 가지고 그런 믿음으로 이 말세의 시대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